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은 부정선거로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리였던 선거가 오염되고 국민의 주권이 짓밟히고 있습니다. 선거는 자유민주주의의 꽃입니다. 그러나 이 꽃은 지금 짓밟히고 있습니다. 거짓과 조작이 판치는 선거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주권을 속이는 나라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그 벽랑 끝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 자유를 원한다면 정직한 선거를 지켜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말하고 싶다면 주권을 존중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전자개표기를 즉각 폐지하고 국민의 눈으로 직접 수개표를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사전투표함은 여야가 각각 설치한 CCTV로 공동 감시하고 투명한 공간에 공개 보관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사전투표가 끝나는 즉시 현장에서 수개표를 실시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자유를 지키기 위한 최소의 조건입니다. 국민 여러분, 선거는 단순히 정치인을 뽑는 절차가 아닙니다. 선거는 우리가 자유인이라는 것을 세상에 증명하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다음 세대에 물려줄 소중한 유산입니다. 우리가 지금 자유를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우리 자녀의 세대는 불의 앞에 침묵하는 국민이 될 것입니다. 세대 간의 갈등도 남녀 간 대립도 여야 간 정오도 이제 내려놓아야 합니다. 공정한 선거 앞에 우리는 모두 같은 한 국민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진심으로 존중받을 때에 우리는 다시 자유대한민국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자유를 위해 행동하지 않는다면 내일 자유를 말할 자격조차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자유를, 주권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여러분, 우리가 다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시 세울 자유대한민국을 위하여 우리가 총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